안녕하세요, 엔코입니다. 오늘은 트로닉스랑 비슷한 채굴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거는 트론 채굴하는 건 아니고 솔라나라는 코인을 채굴하는 겁니다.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은 시작하는 버튼이 있을 텐데 시작 눌러주시면은 스타트 앱이라고 써져 있는 게 있을 겁니다. 그걸 눌러서 시작해 주시면 되고, 들어오시면은 이런 창이 뜰 텐데 그냥 스타트 눌러서 팝업을 닫아주시면 됩니다. 솔라나 코인하고 봉크 그리고 잼이라는 게 있는데 잼이라는 거는 어떻게 활용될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. 친구 추천을 받았을 때 얻어지는 것 같은데 어떻게 사용될지는 추후에 내용이 나오면은 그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sol 채굴하는 방법은 그냥 냅두시면 됩니다. 트로닉스랑 똑같이 그대로 냅두시면 되고, 부스터를 사용하시면은 좀 더 많은 채굴이 되긴 하는데 프로젝트가 도망가면은 돈을 날릴 수 있기 때문에 부스터는 잘 생각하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솔라나 보내는 방법은 send라는 게 있는데 send를 눌러보시면은 최소 영 점 영일사 개의 sol이 필요하다는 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봉크 같은 경우에는 삼만 개가 모여야 가능하다고 하는데 봉크를 모으는 방법은 하단에 두 번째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거기에 미션들이 있는데 위에 보이시는 미션은 하나씩 클릭해서 진행하시면 되고, 이거는 친구 초대를 했을 때 사천 개를 한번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아래쪽은 부스터를 한번 사용해야지 이만 오천 개를 받을 수 있는데 이 미션을 해야지 봉크를 출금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부스터는 트로닉스랑 동일합니다. 삼십 일 동안 부스터가 적용이 되고 삼십 일 동안 얼마나 채굴되는지 토탈 금액이 나와 있고 옆에는 하루에 얼마씩 채굴이 되는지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레벨 이, 레벨 쓰리가 있는데 부스터를 뭐 더 많이 하고 싶은 사람들만 레벨을 올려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부스터를 안 하고 그냥 무료 채굴만 하실 경우에는 삼십 일 동안 채굴했을 때 대충 천 원 좀 넘게 벌리는 걸로 계산이 됐습니다. 뭐 어차피 신경 안 써도 되는 채굴이기 때문에 그냥 스타트 해놓고 나중에 출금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참고로 부스터 할 때 sol은 거래소에서 직접 보내지 말고 개인 지갑을 통해 보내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. 거래소에서 직접 보내면은 오류가 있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 개인 지갑을 통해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